안녕하세요. 나카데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국전의 여성 캐릭터 피규어입니다. 개인적으로 수집은 하지 않지만 포즈나 의상, 연출, 아니 남자라면 한 번쯤 구경할 만한 것 같습니다. 요즘은 오타쿠라고 가볍게 치부할 수 없는 퀄리티 높은 피규어들이 많아서 눈이 즐거웠습니다. 조각이나 조서 같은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교하네요. 쪼그려 앉은 포즈가 성숙하면서 해맑은 느낌이 잘 표현된 피규어입니다. 섹시하게 앉아있는 경찰 컨셉이 마음에 듭니다. 의자에 앉아있거나 경찰차에 기대어 있는 컨셉도 좋을 듯 합니다. 입체적인 디오라마 계단에 서있는 3명의 여인들은 삼각형 구도로 모두 앵글 안에 들어오게 디스플레이한 센스가 돋보이네요. 소총 케이스 옆에 저격총을 놓고 자연스럽게 팔꿈치를 걸치고 다리 각도로 포인트를 주고 세련된 블랙 드레스로 언밸런스를 준 멋진 연출입니다. 여름에 바닷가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소품에 잘 표현된 피규어입니다. 파라솔, 서핑보드, 탁자, 의자, 튜브 등 소품을 아기자기하게 인물보다 더 관심이 가네요. 화사한 벚꽃나무와 역동적인 피규어가 돋보이는 연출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다양한 피규어들을 되도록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 촬영한 영상입니다. 앞으로도 영상은 쭉 이어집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얘네 보면 한 대여섯 종류 되거든? 예, 앨범하고 해서 7, 8종류 카드, 그리고 저거 스티커가 또 한 20종류 정도 돼. 꺼내서 팔아도 되는데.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얘 박스는 기록했어요? 아니 아니고.
나였으면 48,000원짜리 샀어.
아니야.
아니.
그건 나중에 내 생일 때 와가지고 애들한테 28,000원. 이거를 빼가지고. 벨로 해피월드라고 써져 있어.
네모. 난 박스로 있는 거 사고 싶은데. 얘는 박스.
이달에 13만 못 참지.
아니, 난 캐터는 좋아.
그치.
네. 방에 놔두면 만나긴 하지.
로고 진짜 크다. 그지? 목소리 너무 크네. 애들 얼굴이 잘 안 나온다. 어, 이거 얼굴 필요 없고 그냥 어떻게 생겼는지 참고로. 어.
어제 시스터리 되는
네 명이 아니고.
모르는 하나 나왔어. 하나 나왔어.
근데
사실 그저 그림이 멋있을 수도 있어.
홈핏이 좀 더 낫대. 어, 저거. 저기 보면 홈핏. 복싱 1, 복싱 2가 있고, 그 다음에 홈핏이 나왔어. 어, 홈핏이 좀 더 낫대.
어, 그러네. 우리 어렸을 때 갖고 놀던 그거네.
어, 그것도 그대로의.
이거 있었는데? 이거 장난감?
난 없어.
있었던 것 같아, 저거. 저거 혹시 어깨 보면 저것 때문에 그런 건가?
아, 없어요, 이거. 네, 제독도 아까 요거.
와, 진짜 안 좋네. 아, 그랬을 때 그거 같은데.
요즘 이거 세련돼서 안
되게 옛날 거 느낌. 검색에다가
저 깜짝깜 없어요. 첫 번째하고 지금이 다 풀리기 시작해서 지나면 나올 거예요.
Start studio use now. So if you want that,
나
in Korea.
원 밀레니엄 원 노리면
아,
이름이 좋더라고.
It's not that tiny. I see. You don't know English?
근데 왜 안 샀어?
팔지. 사고 나서 봤지.
아니야. 그럼 환불해주면 안 되냐? 아니야. 어차피 갖고 있었는데. 아니, 후회.